안녕하세요. 커리어 코치와 팟캐스터로 활동하고 있는 Celina Lee입니다. 이 보이스 영상은 클럽하우스에서 나눈 대화를 녹음한 영상입니다. 라이브로 듣고 싶으신 분은 클럽하우스에서 저를 팔로우하시면 방이 열릴 때마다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커리어 코칭 프로그램이나 팟캐스트에 대한 내용은 저희 웹사이트 celinalee.co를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오늘 진짜 이렇게 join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미루는 습관, 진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토픽이죠. 저 또한 <laughs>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인데요. 누구나 그런 것 같습니다. 누구나 어느 정도는 미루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, 누구나 이것을 극복하고 싶어 하지만 정말 좀 어려운 부분들이 좀 많기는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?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저 예를 하나 <laughs> 저의 스토리를 하나 들려드릴게요. 제가 이제 그 전에 이제 미루는 습관에 대해서 팟캐스트에 제가 진행하고 있는 Live Your Dream with Celina Lee라는 이제 영어로 진행하는 팟캐스트가 있는데, 이 팟캐스트 에피소드에 How to Beat Procrastination, 이 미루는 습관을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해서 에피소드를 이제 한번 해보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<laughs> 이 미루는 습관에 대한 팟캐스트 에피소드를 하는 것을 미루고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오늘 팟캐스트를 이제 해야 되겠다. 이제 딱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갑자기 막 인스타그램에 어떤 뭐가 이제 딱 뜬 거예요. 근데 제가 좋아하는 파리에 어떤 유명한 빵집 오너 이야기가 나왔어요. 그래서 되게 랜덤하게 그냥 본 거죠. 그러다가 갑자기 막 궁금한 거예요. <laughs> 오늘 지금 이제 빨리 팟캐스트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을 딱 to-do list를 정해놨는데 우연히 본 이 인스타그램 피드에 파리 유명한 빵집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너무 막 재밌어 보여가지고 갑자기 막 그 사람에 대해서 막 구글 해가지고 이 사람의 이 빵집의 history, 베이커리의 history를 다 읽어보고, 그 다음에 지금 주인이 아버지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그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셨는데 이 빵집을 물려받았구나 막 이러면서 갑자기 또 막 더 막 찾아보면서 <laughs> 막 아버지에 대해서 다 읽어보고 막 위키피디아 가가지고 막 어머니에 대해서도 읽어보고, 아, 막 두 분이 이렇게 결혼하셨구나, 온갖 쓸데없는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또 할아버지가 빵집을 시작하셨구나 막 이러면서 그 family history를 다 배우게 된 거예요. 그러더니 또 갑자기 또 막 또 구글에 들어가서 막 이 빵집, 이 베이커리에 대한 온갖 언론에 소개되었던 막 press article 같은 걸 다 읽어보고 그러다 보니 밤이 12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갑자기 막 제 스스로를 막 자책하면서 아, 나 정말 왜 이러지? 하면서 아, 오늘 딱 하려고 내일은 또 다른 거 바쁜데 아, 나는 왜 이렇게 매번 이렇게 진짜 할 일을 두고 딴짓을 하고 이러는 걸까? 막 내 자신이 너무 미워지기도 하고 막 자책을 하게 되고 막 후회를 하게 됐어요. 아, 나 진짜 맨날 왜 이럴까? 그러다가 이제 저의 그 오디오 엔지니어가 <laughs> 저 녹음된 이제 파일을 보내주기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밤 12시가 되어가지고 그제서야 이제 그 컴퓨터 랩탑을 딱 열면서 이제 막 하기 시작했어요. 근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얼마 못하고 이제 잤어요. <laughs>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아마 다들 있으시겠죠? 네, <laughs> 저만 이런 건 아니겠죠? 다들 그러실 거예요. 뭔가 좀 익숙한 내용이죠? 진짜 오늘의 이 미루는 습관 극복하기의 이 에피소드, 우리 오늘 클럽하우스 세션을 조언해 주셨으면 아마도 다들 어느 정도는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를 <laughs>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많은 분들과 같이 굉장히 이제 어려워하는 부분이고요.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막 뭘 많이 막 열심히 하는 사람 같은데 저도 미루는 습관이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 많이 미루고요. 예, 뭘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막 다른 게 궁금하고 막 뭐 갑자기 방 청소를 막 해야 될 것 같고 막 책상이 지저분한 것 같고 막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내가 좀 미루는 습관이 있고 이거에 대해서 좀 어려워한다 하면 혼자가 <laughs> 아니십니다. <laughs> 다들 그렇고요. 정말 모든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이런 걸 저런 걸 해야지 하면서 이제 굉장히 긴 그 to-do list 있죠. 오늘의 해야 할 일 또는 이번 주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막 특히 바쁠 때는 갑자기 평소에는 별로 관심도 없었던 게 너무나 갑자기 흥미로워져요. 왜 우리 그 학기말고사나 파이널 이런 시험 볼 때 온갖 막 쓸데없는 것들이 막 나는 막 갑자기 막 이런 책도 읽어보고 싶고 근데 막 이 책, 이 공부만 안 해도 되면 나는 이런 걸 할 수 있는데 정말 나는 왜 이렇게 여기 묶어놓고 막 이렇게 하다가 또 시험이 끝나면 그거에 정말 흥미가 완전히 사라지잖아요. 관심 없어지잖아요. <laughs> 이런 것처럼 저도 정말 바쁠 때는 갑자기 내가 평소에 관심도 없던 것들이 너무나 갑자기 해야 되는 것처럼 느껴져요. 뭐, 막 갑자기 뭐 청소, 뭐 방이 지저분한 것 같다? 또는 그 책상을 좀 치워야 되겠다? 또, 내가 그때 참, 그때, 몇 주 전에 이메일 온 사람 그 답장 안 해줬지 참. 그러면서 막 갑자기 그걸 해야 될 것 같고. 그리고 근데 오늘 그 사람한테 그날 오늘 답장 안 하는 거가 그렇게 막 제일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. 근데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막 데드라인이 있는데도 갑자기 그 옛날에 이메일 답장 안 한 사람한테 막 갑자기 그걸 막 꼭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이메일을 해주고 있죠. <laughs> 어쩔 때는 방해 요소를 찾기도 해요. 이게 진짜 나쁜 건데 제가 막 뭐 이렇게 뭐 하다가 예를 들어서 팟캐스트 에피소드를 이제 뭐 글을 거기에 이제 아웃라인이나 글을 쓰다가 하다가 좀 막히면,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? 좀 막히면 갑자기 나한테 이메일 온 사람 없나? 갑자기 이메일 막 리프레시 하고 있고요. 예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사람들은 이메일을 꺼놓으라 그러는데 저는 이메일을 항상 켜놓고 항상 distraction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정말 정말 나쁜 습관이죠. 어쩔 때는 저는, 그리고 제가 미룰 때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인스타그램 가서 정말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들 비디오 보는 거거든요. 강아지와 고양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맨날 <laughs> 귀여운 시간만 되면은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를 보는데, 요새 제가 굉장히 또 막 꽂힌 거는 버튼으로 말하는 강아지들이 있어요. 혹시 보셨나요? 한국에는 뭉이라고 있고 미국에는 버니라고 있는데 완전 너무 천재 수준이에요. <laughs> 한국의 뭉이는 물론 한국어로 엄마, 엄마, 나가자, 밥 좀 이렇게 얘기하고, 뭉이는 영어로 버튼으로 얘기하는데 거의 막 이 그 수준이, 대화 수준이 너무너무 사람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거의 매일매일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시간만 나면은 그냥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 보고 싶고, 막 오늘은 무슨 말 하나 막 가서 보고 있고. 근데 제가 정말 바쁜 일이 있는데도 계속 이 비디오를 보고 있다는 거죠. <laughs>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창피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, 나만 이런 건 아니다. 셀리나도 이렇게 참 미루는 습관이 있구나. <laughs> 그래서 혹시 이렇게 미루는 습관 때문에 좀 스스로를 자책하고 미워하고 계신다면 혼자가 <laughs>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누구나 누구나 많이 그렇고요. 그래서 저의 이 좀 창피한 미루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조금 스스로에 대해서 기분이 좀 나아지시길 <laughs> 바랍니다. 근데 제가 뭔가 미룰 때 그 순간에 알아요. 이걸 지금 내가 이 팟캐스트 에피소드나 이 다른 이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데 이걸 미루고 지금 귀여운 고양이 강아지 비디오를 보고 있으면 이게 정말 이러면 안 되라는 걸 순간 알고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다른 일 해야 된다는 거 아닌데 그래도 미루면서 귀여운 고양이 강아지 인스타그램 보고 딴 짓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왜 그럴까요? <laughs> 진짜 왜 그럴까? 제가 너무 궁금했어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잘하는 리서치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미루는 습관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요. 도대체 미루는 습관은 왜 이러는 것일까? 나만 이러는 것은 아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런데 우리는 왜 이러는 것일까? 그래서 연구를 좀 해봤어요. 그랬더니 이 미루는 습관이 하나의 학문이더라고요. 이것만 연구를 하고 평생 이 연구에 자기의 커리어를 바치시는 교수님들도 계세요. 이 procrastination이라 그러죠, 영어로는.
이 procrastination만 연구를 하는 학문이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학술 대회도 있고 연구 논문도 발표하고 이것만 연구하시는 그 이제 교수님들이 계셔서 이 교수님들이 또 그 교수님들이 쓴 글도 읽어보고 이 약간 procrastination에만 관련된 팟캐스트도 있어서 그거 다 들어보고 그랬어요. 그래서 결국에 제가 알았던 거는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에 아, 내가 이렇게 미루면 아, 난 좀 게으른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게을러서가 아니더라고요. 게을러서가 아니라 우리가 뭔가를 미룰 때는 뭔가 좀 어려운 프로젝트나 어려운 일을 마주했을 때 그것을 하려고 할 때 좀 어려운 그런 부담감이나 이런 어려운 마음에 좀 힘든 이런 difficult한 feeling, difficult한 emotion, 좀 어려운 감정이 이제 생겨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그 감정을 피하고 싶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미루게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으로서 지금 당장의 행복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당장 아, 내가 좀 이걸 해야 된다고 했을 때 막 엄청난 부담감이 들고 그러면서 이 당장 해야 할 일을 마주할 때 좀 불편한 감정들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인간으로서 불편한 감정들, 불편한 일들을 피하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적인 그런 욕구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을 피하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미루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게으른 게 아니라 어려운 일을 마주했을 때 거기서 유발되는 불편한 감정들을 피하고 싶기 때문에 당장 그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데 좀 자신감이 없고 그리고 좀 내가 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방법을 모르겠고 잘하지 못할 것 같고 막 이런 부담감이나 좀 자신감이 없을 때는 갑자기 그 일을 하기가 싫어져요. 예. 그래서 우리가 미룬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저 또한 많이 그렇게 느꼈죠. 그래서 제가 이것을 알게 된 다음부터는 제가 뭔가를 미룰 때 스스로를 한번 관찰해봐요. 이렇게 한 걸음 떨어져서. 그리고 내가 뭔가의 일을 하다가 좀 막히거나 예를 들어서 팟캐스트 에피소드를 아웃라인을 쓰고 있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? 잘 모를 때. 그리고 책 쓸 때 이 다음에 뭐라고 써야 되지? 잘 모를 때. 그럴 때 또 새로운 생각이 안 날 때 그때 제가 이메일을 가거나 인스타그램에 가서 귀여운 강아지 고양이를 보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좀 지금 마음이 좀 힘들구나. <laughs> 이런 거를 알아차리게 되는 거죠.
그래서 우리가 뭔가 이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못할 것 같다는 그런 좀 자신감이 없거나 좀 힘든 생각이 들거나 그럴 때 우리가 그것을 하기보다는 그냥 좀 더 쉬운 것을 찾게 되는 거예요. 뭐 SNS를 본다든지 이메일을 본다든지 뭐 다른 거를 본다든지 다른 일, 뭐 게임을 한다든지. 왜냐면 그것을 피함으로써 순간적으로 약간 그 temporary relief가 오는 거죠. 아, 조금 약간 안도감? 예, 그 순간적으로는. 하지만 다 아시죠? 이거 지금은 이거를 피했지만 <laughs> 나중에는 이것 때문에 더 큰 스트레스가 온다는 걸. 그쵸? 그래서 나중에는 더 막 자책감을 하고 더 후회를 하고 더 막 스스로를 미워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또한 이 미루는 습관을 완벽하게 뭐 마스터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이것을 어떻게 매일매일 좀 해결해 나가는지 그 방법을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